아따, 이쁘다. 화려하다, 화려해.
이쁘다, 진짜.
그래도 이거 구경하라니까. 이거 좀 쉬라기 때문에 쉬는 공간이 없노. 자, 여기서 조금 그늘에.
뺄가 이쁘네, 팥
그러니까 이제
이게 공이 팍팍 전부 다 뺄가 딱 남는 것만. 저리 올 때는 사람 비니, 잘 비네, 진짜.
잠깐 내리다. 그냥. 아, 배고파 죽겠대. 내리면 돼요. 이거
안 열린다.
공기도 좀 쉬고. 자, 봅시다. 잠깐 여기 쉬었다 갑시다. 자, 보이십니까? 이게 팔공산 단풍입니다. 들어가요. 여기 서요. 여기서만 내 저쪽으로 내가 사진 찍어줄게.
응? 말아가 못돼.
여기 그냥 서가시면 돼요. 한 이점에. 여기 서가시면 돼요. 야. 일단 동영상으로 다 찍어요. 마스크를 벗어야지. 마스크 벗어요. 아, 좋은 공기 마시러 와가지고 마스크를 다 막으면 뭐야, 노.
이거 마스크 또 자동으로. 잠깐만요. 이게, 일단, 아씨. 마스크가. 자, 됐어.
이거 나.
근데 이거 좀 어둡다. 여기, 그늘에 갔나? 여기서 봐, 여기야. 저거 좀 어둡다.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도 어둡네. 자, 일로 와봐요. 여기 좀 낫네. 이게 그늘되는 게 그렇네. 됐어. 안 그러면 엄마 사진을, 엄마 폰을 찍어줄까요?
이거 많이 있는데 폰은.
자기가 먼저, 자기 좀 나가요. 올라가요, 올라가. 항구의 1번지, 항구의 1번지. 아따. 시원시원 달리는 게 아니고, 여러 막 그냥 막 밟습니다, 이거. 저거 여기 내리막이거든요. 내리막이 한 1km 넘어요. 저기서부터 막, 밟기 시작하면은 막 그냥 막 지나갑니다, 그냥. 저 앞에 저기 카메라 있거든요. 카메라 꺼서도 막 천지 가겠지. 여기서 막 달립니다, 이거 막.
자, 여기는 팔공산인데 여기 팔공산 입구입니다. 팔공산 동쪽 입구인데 여기가 단풍이 제일 빨리 핍니다. 이 장소가. 커피 다 먹었어요. 아까 커피 다 먹었어요. 커피 다 먹었어요. 아까 커피. 멋집니다. 아, 자식이 좀 새끼들 막 차를 막. 예, 갑시다. 자, 우리는 식사하러 갑니다. 역시 식사는 식사고 나도 사진 한번 찍자. 자, 저도 저 배경에 사진 한, 자, 옷도 빨간 옷. <laughs> 옷도 빨간 옷 입고. 나중에 이거 캐치가 뒤에 배경이 잘 안 보이네. 뒤에 배경이 영어 아닌데요.
고맙습니다. 이렇게 보이는 거라. 단풍이 잘 안 보이네. 그래 깔끔하게 보여야 되는데. 단풍이.